순천시는 시민의 삶 속에서 새로운 순천을 만들기 위해 21일부터 나흘간 주요 업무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업무 보고는 부서별 목표, 시행 과제, 현안 업무 공유와 협업을 통해 실행 전략을 마련하고 경제 일자리 복지 문화 등 시민이 체감할 수 있는 생활 밀착형 정책 발굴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주요 보고 내용에는 공약 이행, 국비 확보 등 주요 현안에 대한 실행 계획과 시승격 70주년에 따른 부서별 추진 사업 및 주민의 삶을 안전하고 편리하게 그리고 깨끗하게 하는 시설인 생활 SOC 등 정부 공모사업 추진 계획 등입니다. 정부가 올해 지역 밀착형 생활 SOC 사업에 8조 6천억 원을 투자할 계획을 밝힘에 따라 순천시에서는 다양한 순천형 생활 밀착 사업을 발굴해 부처별 공모사업 추진에 전력을 다할 계획입니다. 허석 순천시장은 대규모 조직 개편에 따라 민선 7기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중요한 시기인 만큼 이번 보고회를 통해 2019년을 실행하는 해로 삼고 구체적인 목표와 로드맵을 마련해 시민과 함께 새로운 순천으로 거듭나도록 행정력에 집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순천에서 문경화 기자였습니다.